안녕하세요. 보셨다시피 제가 빈티지를 또 샀는데요. 오랜만에 산 거예요. 그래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얼마 안 돼요. 두 개. 두 개인데 서비스까지 받았어요. 일단 개 지리는 게 하나 있거든요. 그거는 두 번째 때. 하나는 코트예요. 코트. 제가 코트가 없거든요. 코트가 없는데, 어, 잠깐만. 아, 쉣. 팔이 짧, 짧나? 어, 어. 분명 제가 대봤거든요. 대봤는데 분명히 짧아 보였어요. 짧아 보였는데 분명히 됐을 때 요 정도는 아니었단 말이죠. 이거 어떡하냐? 제가 근데 제가 좀 긴팔 원숭이긴 해요. 어, 어떠세요? 어떠신가요? 어, 주머니까지 있어. 어, 일단 핏이 나쁘지 않거든요. 팔 짧은 거만 빼면. 아, 여기 카드요. 카드요. 좀 없어 보인다. 카드요. 일단 멋있어요. 일단 멋있어. 멋있어. 이거 단돈 만 오천 원. <laughs> 요렇게, 요렇게 폭닥폭닥. 이 폭닥폭닥 재질. 이 요새 추운데 얼굴까지는 안 가려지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런, 이런 배용준, 배용준님 재질로 약간 이렇게 해봤습니다. 어떤가요? 어떠신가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사실 실제로 보면 머플러가 약간 초록빛이거든요. 검정 초록? 지금 약간 묻는 것 같아, 초록 색깔 빛. 근데 어두, 어두울 때 보일 때는 검정색이에요. 그래서 그냥 하기로 했어요. 그냥 검정색인 걸로 하기로 했어요. 친구들이 놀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안 놀렸으면 좋겠어요. 알았지? 아무튼 제가 목도리는 그 막 이렇게 주렁주렁 스트 안 좋아하는데 이거 생겨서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부평 사장님. 그리고 이제 개 지리는 거. 아, 입고 보여드릴까? 아니면은 안 보고, 아, 안 입고 보여드릴까? 입고 보여드릴게요. 저 좀 설레요. 한번 쉬었다? 마마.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실망하지 마. 지금 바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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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가 애매해서 그래. 바지가. 어? 어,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요, 요런, 요런 느낌이고요. 음, 등에는 뭐 없네. 멀리, 뒤로 보면 보라돌이 같지만 진짜 디테일이 엄청 많아요. 디테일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어디 거냐고요? 데상트. 핑크색으로 포인트가 있어요. 보라에 핑크 데상트 포인트가 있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단추 디테일. 데상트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근데 여기 단추 디테일이 이렇게 많이 있어. 이렇게. 이렇게나 많이 있어. 심지어 이 지퍼도 이렇게 데상트 각인이 돼 있고, 그 이 허리 조임 약간 옛날 저희 아버, 아버지 시대를 연상케 하는 그런, 그런 느낌이에요. 단돈 이만 원. 그리고 여기는 지퍼가 있었던 걸로 추정이 되거든요. 아, 지퍼래. 모자가 있었던 걸로 추정이 되거든요. 여기 자쿠, 자쿠 선배님이 계시는데 모자 아쉽게도 없네요. 어쨌든 이거 개 멋있게 입으면 개 멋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옷을 잘 입는 건 아닌데 한번 심폐소생술 해볼게요.
거울샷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거울이 너무 더러워서. 아 맞아, 이 포인트였어. 이 포인트예요. 쉣, 너무 멋있지 않나요? 이 레이어드 치마까지 입으면, 입어버리면 안 보이겠지만 뭐 이런 느낌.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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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네. 버, 버논씨입니다. 아, 벽지도 발라야 되는데 너무너무 귀찮아. 아, 보여드리고 싶어. 이렇게. 짜라란. 자칫 선글라스 때문에 등산 가러 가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 이런 느낌이야. 이런 느낌. 사실 검정색이면 더 좋겠지만 지금 빨래, 빨래통 있는 것 같아서 일단 요렇게. 여기는 이제 약간 이런 머슬, 머슬 핏이고 여기는 또 이렇게 조금 떨어지는 스키니 핏으로다가 이렇게 입어봤어요. 근데 이게 좀 더 느낌이 있으시다. 으, 근데 이거 어디 갈 때 입지? 어디 갈 때 입을까? 댓글 주세요. 아무튼 이상입니다, 여러분. 단돈 삼만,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에 산, 산 거고요. 네. 그럼 이만 아디오스!